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파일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앞에서 형용사구 한마디로 꾸며주기를 했었죠? 몇 가지나 했었지? 여섯 가지나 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로는 이제는 뭐가 어쨌다고로 꾸며주는 경우, 어, 조금 어려운 말로는 형용사 절로 꾸며주는 경우를 해보도록 합시다. 됐죠? 이 방법은요, 제가 좀 어려운 말로 써놨어요. 아마 뭐 문법을 잘 공부하신 분들은 어렵진 않겠지만, 자, 첫 번째는 뭐냐면 관계 대명사를 이용해서 꾸며주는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는 관계 부사라는 애를 이용해서 꾸며주는 방법이 있다. 세 번째는 동격의 대시예요. 이 세 가지 방법은 나중에 제가 다 설명할 거예요. 이게 뭔지는. 그러나 이걸 간단하게 제가 뭐라고 바꾼 거냐면 이렇게 바꿔놓은 거예요. 요거 아주 별표 이천오백만 개 쳐놓으셔야 돼. 오케이? 이거는 교재 안에 없어요. 그래서 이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어, 필기해 놓으셔야 되고, 여기 오신 분들은 거기 별표 이백오십만 개 쳐놓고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주어 동사로 꾸며주는 방법이 있다고. 두 번째는 뭐냐면 that을 붙여주고 주어 동사를 써주는 경우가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who, which 주어 동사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뭐 사람일 때 who 쓰고 사물일 때 which 쓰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자, 이 세 가지 방법은 여러분이 다 들어봤던 건데 제가 여기다 순서를 매겨놨다고. 왜 이 순서는요, 뭐로 보시면 되냐면 주어 동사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제일 적게 쓴 거지. 단어 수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제일 적잖아요. 말이 제일 적다란 얘기는 무슨 얘기야? 정확하진 않다는 얘기예요. 너 밥 먹었니? 그랬을 때 네. 그죠? 근데 어떤 애는 네, 아까 다섯 시에 친구랑 먹었어요. 이렇게 얘기해도 돼. 길게 얘기한 거죠. 근데 어떤 애는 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고. 짧게 얘기한 거지. 차이는 뭐예요? 같은 얘기를 하고 있지만 더 정확한 표현이지. 그럼 네는 뭐죠? 정확하진 않지만 어떤 표현이야? 편한 표현이지. 영어는 다 마찬가지라고. 이거는 가장 적게 쓰는 거기 때문에 가장 편한 표현이에요. 갈수록 뭐냐면 정확한 표현이 된다고. 자, 지금부터 제가 여기다 써드리는 거 한번 잘 보세요. 간단한 것부터 합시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란 말 한번 봅시다. 한마디로 뭐예요? 어, 그냥 사람 하면 안 돼. 이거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사람은 동물이 아니다. 이런 할 때 사람이 아니잖아. 그렇죠. 그 사람, 그놈 얘기하는 거잖아. 그 정관사가 들어가는 거야. The person. 관사는 이렇게 잡는 거예요. 한마디로 잡아보지 않으면 the를 이해할 수 없어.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한테 관사가 제일 어렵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왜 어려운지 아세요? 관사를 법칙으로 자꾸 연구하거든. 근데 관사는 뭐예요? 한마디로 잡아야 돼. 여기 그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내가 안 써놨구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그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도 들어와 있잖아. 그 한국 사람들 헷갈려 한다고. 이거 한마디로 잡아보면 다 나오는 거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딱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사람은요? 이러면 안 돼. 맞지? 뭐라 그래야 돼? 그 사람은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그 the가 들어온다고.
되셨어요? 관사 끝나는 거라 이게 거의. 그 다음에 어, 뭐 남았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랬잖아. 얘는 사랑하는 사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한마디로 꾸며주는 게 아니야. 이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죠. 주어 동사 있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요? 바로 the person I love 이렇게 들어가는. 따라해보세요. The person I love. 제일 조금 쓴 거야. 맞아요? 맞지? 됐습니까? 일 단계죠. 두 번째는 뭐냐면 똑같죠? The person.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야? 이거 궁금한 사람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내가 사랑한다 그러면 안 되잖아. 사랑하는으로 바뀌어야죠. 근데 여기는 왜 I love를 썼어? 그 사람 있잖아. 그랬더니 상대방이 누구? 그랬더니 내가 사랑하잖아. 그러면은 아, 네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알아먹는단 말이에요. 말을 적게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정확하진 않죠. 정확하진 않아도 추론을 많이 하게 해주지. 맞아요? 엄마가 너 밥 먹었니? 그랬더니 아들이 응, 먹었어. 그랬더니 그래, 그럼 저녁 안 해도 되겠구나. 그랬더니 아들이 아니, 누나가 먹었다고. 여러분 한 대 맞아야 돼. 맞아요? 엄마가 왜 이런 miscom이 생겼어요? 엄마가 추론을 한 거거든. 응, 먹었어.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 한 거야? 어, 아들이 먹었구나라고 추론한 거죠. 근데 아들은 그걸 이용해가지고 뭐 한 거야? 누나가 먹었다고 이제 놀린 거죠, 엄마를. 이해되시나요? 말이 짧으면 언제나 그런 문제가 생겨요. 즉, 그러나 추론은 할 수 있다고. The person에서의 그 사람이거든? 그 사람이 누군데? 라고 궁금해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보이죠. 이해되시나요? 여기에는 내가 사랑한다라고만 써놨지만 뭐라고 추론이 되는 거야, 미국 애들한테는? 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추론한다 이런 얘기. 그러니 아무것도 안 써주고 바로 써줄 수 있다 이런 얘기. 주어 동사 자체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해버리는 경우. 아주 쉽죠? 내가 산 책하면 뭐가 되겠어? 너 내가 산 그 책 봤어? The book I bought. 그냥 하면 돼요. Did you see the book? 따라해보세요. Did you see the book? 너 그 책 봤니? 그랬더니 yes. 그러면 걔는 천재야. 맞아요? 왜? 그 책이 뭔지 모르잖아. What kind of book are you, are you talking about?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럼 상대방이 The book I bought yesterday 하고 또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그런 불편을 없애기 위해서 한 방에 가는 거죠. Did you see the book? 따라해보세요. Did you see the book? 어떤 책이었죠? I bought yesterday. 붙여서 시작. Did you see the book I bought yesterday? 이해되시죠? 추론에 의해서 that을 생략하고 하는 이거를요, 우리나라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원래는 관계대명사 that이 있었는데 that을 생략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야. 왜 생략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지도 않고.
이해되세요? 그리고 외우라 그러죠. 목적격일 때는 that을 생략할, 이런 미친 소리 하고 있다고. 목적격일 때 생략되는, 왜, 왜 목적격일 때 생략이 돼야 되는데? 왜 도대체 목적격일 때 생략이 돼야 되는데에 대한 답 아무도 몰라요. 그냥 우리 선조 때부터 계속 그렇게 가르쳐 왔어. 왜 그랬을까요? 일본 애들이 그렇게 가르쳐 왔거든. 저는 일본 사람을 되게 싫어해요. 아, 사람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일본 나라를 싫어해요. 왜 싫어하냐면요. 못생기고 뭐 애들 키가 작고 뭐 못되고 이걸 떠나서 우리나라의 향후 백 년의 역사를 뒤바뀌어 놓은 나라라. 이해하시겠어요? 일본 애들이요. 이건 잡설이에요. 제 강의에 잡설이 많아요. <laughs> 일본 애들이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따라하기. 따라쟁이야. 근데요, 가장 잘하는 따라쟁이를요, 가장 나쁜 결과로 끌어내는 게 바로 일본이라고. 됐죠? 무슨 얘기냐면, 일본이 누굴 따라했어요? 일본이 누굴 따라했어요? 옛날에는 우리 쫄다고 했잖아. 중국에서 우리한테로 너무 우리가 문물을 전해줬잖아. 그죠? 그 다음에 또 천팔백구십 년대 신, 그, 저, 뭐야, 개화기 시기에 우리는 뭐 미국을 막았지만 일본은 어떻게 했어요? 미군함을 받아들였지? 누가 모든 과학문명을 전해줬어? 일본한테? 미국이 전해줬어? 그 전에는 중국, 일, 중국은 쳐다도 안 받고 사실 우리가 다 먹여 살렸다고, 일본 애들. 중국은 멀어서 가지도 않았어요, 일본에. 우리가 다 그냥 먹여 살린 거라고. 그죠? 그 이후에는 미국이 먹여 살렸어요. 근데 일본이란 나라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나라를 잡아먹었지. 맞죠? 그리고 자기를 도와준 두 번째 미국을 어떻게 했어요? 잡아먹으려고 그랬잖아. 아주 사악한 민족이라고. 이런 역사가 없어요. 전 인류 역사상 자기들을 먹고 살게 해주고 발전하게 해준 유일한 두 나라를요, 공격해갖고 우리나라는 잡아먹는데 성공했죠? 미국은 거의 잡아먹힐 뻔했어요. 미국이란 나라는요, 본토를 공격받은 적이 한 번도 없는 나라예요. 유일하게 미국 본토를 공격한 나라가 어느 나라야? 일본이라고. 진주만을 갖다 쏟아 붓는 거라. 그런 민족이랑요, 지금 우리가 한일 군사협정을 지금 밀실에서 체결해버린 거라. 저는 이거는 역사의식의 문제라고 봐요. 그 역사를 알아야 돼. 물론 뭐 사정이 있겠지만 저는 이명박 대통령을 너무 사랑해요. 우리나라 훌륭한 대통령이에요. 그런데 저는 일본은 전 싫어한다고. 아무튼 <laughs> 좀 멀리 갔어요. 아주 멀리 갔죠, 그죠? 무슨 얘기하고 있었더라 내가? 왜 이 관계대명사 생략에 가끔 학생들이 물어본다고, 선생님 관계대명사 생략하는 조건을 얘기해 주세요. 일 번 어쩔 때, 이 번 어쩔 때. 나도 다 알아 그거. 근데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니까? 미국 애들이 왜 생략하는지를 알면 그냥 해결이 될 건 뭘 그 해? 추론하게 만든다. 추론하게 되면 뭐가 돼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조금 미안해서 여기다 that을 하나 딱 써주는 거라. that이란 게 뭐야 라는 강의를 여러분이 듣고 오셨나요?
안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니, 들어보신 분. That이란 게 도대체 뭐야? 안 들으면 잘 몰라요. 집에 가서 꼭 들어보셔야 돼요. That이 뭐라 그랬어요? 주어 동사 앞에 붙여서 네가 궁금한 거대로 해석하세요란 말. The person 했으니까 그 사람 그랬으니까 뭐가 궁금한 거야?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사람한테는 that I love가 뭘로 해석이 된다? 내가 사랑하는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왜? I love라고 써놓고 내가 사랑하는으로 해석해라. 이건 좀 억지잖아. 미안하잖아. 엄마가 추론을 잘못할 수 있잖아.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that을 붙여준 거라고. 얘는 내가 사랑한다가 아니라 네가 궁금하는 거대로 해석을 하세요란 표시라. 얘는 that은 뭐 다 쓰이잖아요. That I love란 말은 내가 사랑해서도 되고 내가 사랑하는 것도 되고 내가 사랑한다는도 되고 내가 사랑하기 위해서도 되고요. 다 된다고. 그걸 우리나라는 뭐 so that 용법이 that은 명사절 접속사 대신이 뭐 하염없이 사람들을 영어의 우울한 바다로 다 빠뜨리고 있는 거예요. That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that이라는 게 도대체 뭐야 강의 보세요. 아시겠죠? 안 보시면 오늘 가서 보세요. That을 붙이는 거라. 그래도 that은 뜻이 뭐예요? 여러 가지로 막 바뀐다 그랬잖아. 추론을 잘 못하면은 얘를 있잖아요. 명사를 꾸며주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다고 분명히. 어떨 때냐 앞에다가 so 같은 거 하나 뭐 있는 걸 써놓은 거야. 그러면 so that 용법으로 또 착각하거든. 그래서 착각하지 말라고 세 번째로 뭘 쓰느냐? The person 다음에요. Who 이걸 써주는 거라고. I love가 들어가요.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써주면 이때는 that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뭘로 해석하는 거냐면 내가 사랑하는으로만 해석해라. 추론하지 마라라는 표시라. 확실하시겠죠? 그러니 여러분 이런 게 뭐 독해라든지 있잖아. 영어 강의 중에 that으로 관계대명사 that은 별로 안 중요하고 who가 중요하다는 얘기도 해요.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있잖아. Who 이하는 잘 보셔야 돼요. 거기 안에 시험 문제가 나와요. 가르쳐 주거든. 그러면 또 우리나라 사람은 거기다 별표 막 써놓고 있잖아. 돼지꼬리 막 해놓고 아, who는 중요하다 이렇게 하거든. 왜 who 이후가 중요한지 설명 안 한다고. 추론하지 말란 얘기죠. 이해되세요? 왜 추론을 하면 안 될까? 내가 의도하는 걸로 오해하면 안 돼. 잘 들으란 말이야. 중요하니까. 아시겠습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건은요. 그냥 아, 나 저기 갔다 왔어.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진짜 중요한 사건을 얘기할 때 뭐라 그러죠? 내가 어저께 있잖아. 내 친구랑 다섯 시에 있잖아. 만나가지고 정확하게 얘기한다고. 아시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who 같은 who지만 여러분들 요걸 whom으로 하는 것도 아시죠? 요거 모르시는 분은 나중에 딱 뒤에 공부 다 할 거예요. 이거 다 전부 다 제가 아주 미세하게 잘라갖고 다 가르쳐 드린다. 이런 수업 대한민국에 없어요. 깔때기 좀 대고. Whom을 붙이는 거 아시죠? 얘는 왜 m을 붙였을까? Who보다 m을 더 썼어. 그럼 뭐예요? 더 쓰면 더 정확한 거야. 왜냐하면 미국 애들은 앞에서부터 해석하거든.
이걸 봐야 이게 해석이 되는 게 아니죠. The person 다음에 who가 나오면 미국 애들 뭐라고 속으로 해석을 하냐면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렇게 해석을 해요. 사실은. 이건 뒤에 가서 또 설명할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 Whom을 보면은 미국 애들이 뭐라고 해석하냐면 the person whom 하면은 뭐라고 해석해요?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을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 사람을 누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사랑한다고 이렇게 연결이 된다. 가장 정확한 표현이래. 이거 나중에 뒤에 가서 다시 그 각 유닛으로 들어가세요. 제가 다 백 퍼센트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 다 정리해 드린다. 이것만 잘 해두셔도 여러분들 미국애보다 글 더 잘 수 있어요. 말도 더 잘할 수 있고. 마스터가 된다. 확실하시겠습니까? 네 가지로 흘러갈 수 있다. 그죠? 아시겠죠? 음, 단계 요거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요것들 여러분들이 뭐 제가 이제 안 해드려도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뒤에 답을 이제 쓰시고 좀 이따가 답을 맞춰볼게요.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답을 한번 써보세요. 자, 이제 우리 연습 문제를 가지고서요. 우리 정답 한번 같이 한번 맞춰볼게요. 자, 영작을 다 해보셨죠?
네.
했다고 합시다. <laughs> 자, 영작 다 해보셨죠?
네.
네, 자, 한번 맞춰보고요. 좀 힘드셨던 분들은 요거 보시면서 어, 차근차근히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 중에서 첫 번째 방법 중에서 매일 작동하는 기계, 제일 처음에 나온 거 기억하시죠? 앞으로 얼른 넘어가서 맞춰봅시다. 첫 단어는 뭘까요? A machine, 그죠? 물론 뭐 a를 빼고 그냥 machine 하는 게 좀 좋긴 한데 그냥 한번 넣어봤어요. 그죠? 뭐 중요한 건 지금 순서예요. machine, 그죠? 어떤 machine일까요? Operating, 지금 막 작동하고 있으니까 작동하는 한 단어죠? Operating 한 단어였다고. 됐죠? 그 다음에 매일이 뭐죠? 시작. A machine operating every day. 되셨나요? This is a very special machine operating every day. 이거라고. 다 들리죠? 자, 아시겠죠? 어떻게 응용하는지 아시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한마디로 뭐예요? 어, 그냥 students 하셔도 되고 걔네들 그러면 the student 하셔도 되고요. 그냥 students 했네요. 이거는 걔네들은 아니야. 그냥 일반적으로 학생들을 가리키는 거죠. 어떤 학생들이죠? Studying, 그죠? 어디에서? 학교에서. 학교에서가 영어로 뭐예요? At school, 그죠? At school. 됐죠? 시작. Students studying at school. 이렇게 가시는 거라고. 이거를요, 한국 사람들은 어, 공부하는 학생이니까 studying at school students 이러면 안 돼. 또는 studying students at school 이것도 이상한 거예요, 이거는. 학교에 그냥 공부하는 애들이 있는 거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애하고요, 공부하는 애들이 학교에 있는 거하고 좀 다른 거라고. 이 순서가 의미를 좌우한다는 거예요. 자, 또 넘어가서 이번에 아까 한 거 있죠? 두 마디로 명사 꾸며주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믿는 신 어떻게 하면 돼요?
God. The God 하면은 하나님이 좀 서운해 하셔요. 그 하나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냥 God은 God. 그래 the가 안 붙어요. 근데 있잖아. 어, 일본같이 다신교가 많은 데서는 야, 고신보다 요신이 더 나아 할 때는 the God, 그죠? is worse than our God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전통적인 서양에서는 God부터 나오겠죠. 그죠? 어떤 God이에요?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믿어. We, we trust. 그죠? 이렇게 하는 거죠. God we trust. 시작. Our God we trust. 안 해도 괜찮아요. 괜히 이거 뭐 목사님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아니, 저기 뭐야, 기도문에 보면 나와요. Our God we trust. 이렇게 나온다고. 여기다 뭐 넣을 수 있다고요? That. 더 자세하게는 who. 완전 자세하게는 whom까지 갈 수 있는. 그거는 우리 나중에 강의에서 다 공부해 보세요. 그 다음에 메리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 The person 해야 된다 그랬어요. The person. 그냥 person 하면 큰일 나. 메리는 사람이면 다 좋아하는 거야. 그, 그 사람 좋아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에요? 메리가 가장이야, 좋아하느냐? 가장 좋아한다. 그, 가, 그죠? 메리가 좋아한다. 그래서 그냥 Mary likes 그 가시면 돼요. 추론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메리가 좋아한다라고 써놨지만 뭐로 이해하는 거야? 아, 좋아하는 애구나라고 미국 애들 이해한다고. 궁금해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장 the most 붙여서 시작. The person Mary likes the most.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시겠죠? 더 정확하게 하면은 the person that Mary likes the most. 좀 더 정확하게 하면은 the person who Mary likes the most. 완전 정확하게는 the person whom Mary likes the most. 네 가지를 다 하실 수 있어요.